김동길 칼럼. 사람이란 무엇인가? 인생을 운운하기에 앞서 사람이란 무엇인가 따져볼 필요가 있습니다. 인간 자체를 이해하지 못하면서 인생을 논한다는 것이 무리한 일이 아니겠습니까? 사람은 동물계에 속하는 짐승의 일종으로 학문적 명칭은 호모 사피엔스라고 합니다. 오랜 진화의 과정에서 직립 자세 고지를 점령한 유일한 동물이죠. 침팬지가 아무리 영리해도 사람처럼 서서 걸어다니지는 못합니다. 그래서 사람을 일컬어 만물의 영장이라고도 합니다. 그놈 거북이처럼 오래 살지는 못하지만 이십일 세기에 접어들어서는 능히 팔십은 살 수 있다는 고급 장수 동물입니다. 먹지 않고는 못 삽니다. 먹을 것 때문에 다투는 것은 인간이 동물이기 때문이죠. 그러나 인간을 동물로만 간주하면 안 됩니다. 인간은 본능만 가지고는 살지 못합니다. 본능 플러스가 인간입니다. 그 플러스가 무엇인가 따져봅시다. 그것을 이성이라고 하는데 이걸 가꾸지 않으면 사람은 사람답게 살지 못합니다. 짐승의 영역을 벗어날 수 없다는 말이죠. 이성은 인간에게 과학적 삶을 권하는 것뿐 아니라 도덕적 삶도 촉구합니다. 도덕은 인간의 행복을 위해 필요 불가결의 덕목입니다. 도덕이니 윤리니 하는 것도 따지고 보면 간단한 것입니다. 우리들의 삶과 우리들의 사회를 크나 작으나 지탱하는 기둥은 둘뿐입니다. 하나는 거짓말을 하지 않는 것이고 또 하나는 이웃을 사랑하는 것입니다. 우리는 사람다운 삶을 누리고 살기 좋은 세상을 만들기 위해 오늘도 거짓말은 하지 않아야 되고 오늘도 이웃을 사랑하도록 힘써야 할 것입니다. 김동길 칼럼이었습니다. 김동길 칼럼. 최고의 가치는 여섯 가지. 우리 시대의 탁월한 철학자로 알려진 아들러는 인간이 마땅히 추구해야 할 가치는 여섯 가지라고 잘라서 말하였습니다. 희랍 철학이 전해준 가치는 세 가지로 그 내용이 진선미였음을 모르는 사람은 없을 것이고 또한 많은 대학들의 표어가 진선미였다는 것도 사실입니다.
그 정신을 이어받은 영국의 저명한 시인 키츠는 아름다운 것은 참된 것이요 참된 것은 아름다운 것이라고 읊었으니 진실이 아름다움의 바탕이라는 만고불변의 가치를 명백하게 해준 것이죠. 진과 미가 하나일 수밖에 없다면 선도 거기에 포함될 수밖에 없는 것 아니겠습니까? 천칠백팔십구 년의 프랑스 대혁명은 그 재래 가치의 정치적 가치인 자유와 평등을 포함시켰습니다. 그러나 아무리 자유와 평등이 소중해도 인간의 정의감이 발동하지 않으면 현대인은 움직이지 않습니다. 그러므로 현대인의 모든 가치는 진, 선미, 그리고 자유평등을 첨부한 다섯 가지 위에 정의감을 떠나서는 올바른 사회의 변화를 이룰 수 없다고 믿고 정의 하나를 더 추가하게 된 것이죠. 이렇게 아들러는 현대인의 가치관을 깨끗하게 정리하였다고 할 수 있습니다. 사람은 밥만 먹으면 사는 것이 아니죠. 도덕적 가치를 창조하지 못하면 인간의 생존에는 의미가 없습니다. 우리도 힘씁시다. 진선미를 위해서뿐만 아니라 자유평등, 정의를 위해 분발하여 모든 가치를 쟁취할 때까지 과감하게 싸우고 또 싸워야 하지 않겠습니까? 김동길 칼럼이었습니다. 김동길 칼럼. 인생은 괴로우나 아름다운 것. 인생은 괴로우나 아름다운 것. 자기의 살아온 길을 돌이켜보면서 어느 시인이 이 말을 던진 건지 분명하게 알기는 어렵습니다. 인생이 괴롭다는 사실을 알게 되는 때도 상당한 시간이 걸리죠. 매우 짧은 기간 너나 할 것 없이 행복하던 시절이 있었을 것입니다. 그 젊은 시절은 대개 아버지 어머니가 건강하게 살아계실 때였다고 기억이 됩니다. 장수하는 세상이 된 오늘도 부모가 회갑을 지냈다는 사실은 가슴 한구석에 근심으로 자리잡게 되죠. 요새는 팔십 사는 사람도 많고 구십이 될 때까지 건강하게 버티는 사람들도 적지 않지만 사람은 누구나 일단 나이가 많으면 건강한 매일의 삶을 즐기기는 어렵습니다. 인생에도 춘하추동이 있다고 말하지 않습니까? 사람은 누구나 이 세상에 태어나서 백 세가 되기까지는 어리다고 할 수도 있죠. 봄이 덧없이 가는 듯하고 나면 무성한 여름철이 오는데 그 시간들을 보내놓고 생각하니 봄과 여름은 매우 살기 좋은 시절이었습니다.
모든 인생에 가을, 겨울이 온다는 것은 서글픈 일이죠. 누구나 찬바람 불고 눈보라치는 겨울날을 이겨내기는 쉬운 일이 아닙니다. 그러나 우리는 조상 때부터 희망의 위로를 유산으로 물려받고 여기까지 왔습니다. 김동길 칼럼이었습니다. 김동길 칼럼. 오고 가고 나그네 일. 이화여대에서 영문학을 강의하던 시인 월파 김상룡이 이렇게 읊은 적이 있습니다. 오고 가고 나그네 일이요 그대완 잠시 동행이 되고. 김상룡이 일지하에 펴낸 시집 망향에 실린 시의 한 편입니다. 나그네라는 말은 정처 없는 인생의 모습을 그린 것이라고 할 수 있죠. 지구상에 생을 이어받는다는 것이 결코 쉬운 일은 아닙니다. 네 집에 산모가 만삭이 되어 아이를 낳게 될줄 아는 사람은 없습니다. 그저 짐작만 할 뿐이죠. 본인 스스로가 원해서 이 세상에 태어나는 사람은 없습니다. 그러므로 인간의 출생은 신비로운 수수께끼 같은 것이라고 할 수도 있죠. 따라서 한 인간의 생년월일을 가지고 그 사람의 한평생을 운운하는 것은 잘못된 풍습이라고 나는 믿지만, 한 인간이 살아있는 동안 그의 생일을 기억해주는 것은 얼마나 보람있는 일입니까? 사람은 이 세상에 오는 일이 중요한 만큼 이 세상을 떠나는 일도 중요합니다. 같은 시대에 한국 땅에 태어나 같은 시대를 같이 살다가 서로 헤어져 영원한 나라로 떠난다는 것은 생각하기에 따라 매우 의미심장한 일이라고 여겨집니다. 인간이란 왔다가는 나그네 같은 존재지만 시간의 영원함을 믿음으로 인간의 삶을 이만큼 아름답게 그리고 보람있게 만들었으니 지구상에서 성공한 유일한 동물은 호모 사피엔스라고 나는 믿습니다. 오고 가고 나그네 일, 그대완 잠시 동행이 되고, 사랑하는 이웃들이여, 서로 사랑하면서 이 고된 인생길을 걸어갑시다. 남이 괴로워하는 말, 듣기 싫어하는 말은 하지 맙시다. 시간이 영원한 것이라면 비록 우리는 나그네에 지나지 않지만 인생은 조금은 보람있게 살고 갈 수 있는 거 아닐까요? 김동길 칼럼이었습니다.
김동길 칼럼. 이것이 바로 인생이라네. 아무것도 모르고 이 세상에 와서 먹고 마시고 자고 일어나 옷까지 챙겨 입고 일터로 가고 짝을 만나 제살림 꾸리게 되고 애를 낳아 키우며 울고 웃다가 늙은 몸을 지팡이에 의지하더니 마침내 병이 들어 고생하다가 하늘에 부름받아 떠나는 것이 우리들의 인생이 아니겠는가. 김동길 칼럼이었습니다.